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정선에 왔고요. 여기 항골 계곡이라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계곡을 왔어요. 네, 그래서 오늘 시작은 여기 지금 입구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위로 쭉 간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돌 거예요. 한 11km 정도 되고 오늘 시간을 넉넉하게 줘서 5시간 반 정도 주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각이 10시 7분이거든요. 3시 반까지 하산하면 됩니다. 네, 오늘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오늘은 계곡을 왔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요. 여기 근처에는 식당이 없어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서 여기 오실 때는 먹을 거 충분히 싸오신 다음에 오셔야 된다. 여기 초보자들도 오실 수 있거든요. 숨바우길 쪽으로만 해서 위쪽으로 계곡 가는 그쪽 편한 데크길 그쪽으로 가셔도 돼요. 약간 여기 마이산 같은 느낌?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 있어요. 오늘 날씨 너무나 좋고요. 바로 계곡길 엄청 시원해요. 진짜 여기가 평균 온도가 4도에서 5도 정도 낮대요. 와, 진짜 바로 입구부터 엄청 시원해요. 장난 아님. 귀엽지 귀엽지. 여기 옆에 좌측에는 매점이 있습니다. 이정표가 나왔거든요. 그냥 계곡만 갈 거면 우측으로 빠지면 되고 이제 등산로로 갈 거면 좌측으로 빠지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물레방아 갑니다. 등마루 쉼터 2.88km 고고 가봅시다. 완전 시원해요. 본격적인 경사가 시작됐습니다. 아, 여기 이끼가 돌에 되게 많이 끼어 있거든요. 많이 미끄러워요. 그래서 오늘 좀 등산화를 가벼운 거 신고 왔는데 좀 더 접지력이 좋은 걸 신고 왔었어야 됐나? 아니, 너무 시원한데요? 가보겠습니다. 저 나왔습니다. 등마루 쉼터까지 2.46km 올라가 볼게요. 와, 벌써부터 땀 지존급. 아이고 아이고. 가보겠습니다. 이런 길을 걷고 있습니다.
2.7km 가보겠습니다. 지난주처럼 아주 시원합니다. 역시 강원도. 오늘은 정선. 계속 경사입니다. 와, 이렇게 가파른 경사는 아니지만 경사 계속 가고 있습니다. 힘듭니다. 이제 바람이 안 불고 있어요. 더워요. 데크 나왔어요. 데크. 지금 저 위에 해가 보이고 있거든요. 피하고 싶다. 가보겠습니다. 돌이에요. 다 돌. 미끄러질까봐 조심해서 걷고 있습니다. 160분? 과연 160분일까? <laughs> 가볼게요. 지금 계속 그늘이긴 한데, 뭐라, 너무 돌 다 돌이어가지고. 가리왕산? 보다 여기가 더 그늘져서 시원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좀 그렇대요. 저는 가리왕산 안 가봐가지고 <laughs> 모르는데 아무튼 힘들지만 오늘 계곡 입수를 위해서 열심히 목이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11시 4분이고요. 지금 발걸음이 굉장히 무겁거든요. 자기 체면을 걸고 있어요. 내 발은 무겁지 않다. 네, 마음속으로 외쳐봅니다. <laughs> 아, 너무 더워. 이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직도 길이 이래요. 이제 돌길 끝나가지고 올라가고 있어요. 너무 지쳐요. 이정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700m 돌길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르막길. 와, 힘들어 힘들어. 진짜 힘들어. 와, 지금 여기 완전 완전 이끼 이끼 이끼. 200m. 더워 죽겠어요. 아, 가보겠습니다. 계속 오르막이거든요. 계속. 와, 여기는 평지가 잘 안 나오네. 아, 더워. 이렇게. 아, 여기 모기가 되게 많아요. 아, 더 올라가 볼게요.
나 오늘 스틱 왜 안 갖고 온 거야? 스틱 필요해요. 스틱. 스틱, 스틱. 스틱 주세요, 스틱. 등마루 쉼터 지역에 도착을 했어요. 카메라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좀 뿌여서 그래요. 여기까지 간 다음에 다시 쭉 내려갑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갑니다. 여기는 조망이 없습니다. 뭐 볼 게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계곡만, 폭포만 보러 갑니다. 폭포. 나와라 폭포. 시작됐어요. 언덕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얼마나 더 가야 할까요? 되게 힘드네요. 아이고, 여기가 계속 오르막이어가지고 더 힘든 것 같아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숨바우길 입구 6.24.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다면서. 아유, 아유, 쩔었어요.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12시 14분. 천천히 가볼게요. 아무것도 없어요. 조망이 없어요. 이건 뭐 어떻게 지나가라는 거죠? 이거 길 맞겠죠? 어휴, 오, 오늘도 오지탐, 오지탐. 드디어 조망이 트였어요. 이야, 멋있다. 바람도 불고, 이야, 구름도 이쁘고. 제3갈림길까지 1.28. 아직 더 가야 됩니다. 왜 이렇게 지루할까요? <laughs> 여기 생각보다 좀 많이 지루하네요. <laughs> 해가 떠버렸어요. 뜨거워요. 나비들. 와우, 이제서야 시원하고 빨리 내려가고 싶어요. 계곡 가고 싶어요. 오, 멋있는 거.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0.82. 아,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아, 진짜 계곡 보러 가기 한번 힘드네요. 예. 근데 저기 저렇게 일부러 저렇게 깎은 건가? 저기 듬성듬성 이렇게 막 깎여 있어요. 왜 그러지? 아이고, 왜 그러지? 500m, 500m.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드디어 계곡이 나와버렸지, 뭐야. 나와버렸습니다. 계곡이 나와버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로 갑니다. 아, 기분 째지네. 계곡에 나왔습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와, 시원해, 시원해. 완전 시원해. 낙석주의, 낙석주의.
아, 물 아주 깨끗해요. 자, 이제 쭉 이어지는 게 빈폭포인가 봐요. 또 우측에 계속 폭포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막 자세하게 보이진 않고요. 조금 더 내려가야지 입수할 때 찾을 것 같아요. 와! 대박, 완전 시원해. 미쳤다리. 아, 대박. 진짜 대박이다. 아! 자, 이제 발 담갔으니까 다음 폭포로 가보겠습니다. 우와. 여기 제 이용소가 제일 깊은 데인가 봐요. 저기 너무 무서워서 들어가진 않고 앞에서 슬쩍 구경만 하고 <laughs> 다시 내려갑니다. 오잉? 길 한가운데 이렇게 있어요. <laughs> 여기가 발 담그기 딱 좋은 장소. 네, 이만큼 왔어요. 아직 조금만 더 내려가면 됩니다. 현재 시간은 1시 40분. 아주 시간 널널해요. 여기 중간중간 사진 찍을 데가 많아가지고 인생샷 건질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왔고요. 조금만 더 내려가면 아까 왔던 입구로 갑니다. 오, 너무 예쁘다. 현재 시각은 2시 28분. 1시간 남았어요. 또 포토스팟 나왔습니다. 숨바우길. 우와. 치 여기거든요. 다 왔어요. 오, 여기 시작점. 여기가 시작점인데 저는 이제 끝! 다 왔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예, 원점회귀. 아주 오늘 뿌듯하고요. 계곡 안녕. 빠이빠이. 야, 아까 입구에서 봤던 계곡. 여기 깊이가 좀 있나 봐요. 오, 오, 깊다, 깊다. 저는 아까 요렇게 올라갔었죠. 저기 차 있는데 가서 신발을 좀 갈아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하반신은 다 담갔기 때문에 지금 옷을 좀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매점에 맥주랑 먹을 거 간단하게 팔아가지고.
고프로 12.
아, 네. <laughs> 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먹고 버스 타겠습니다. 지금 3시 4분이니까. 카스. 아니, 막걸리를 먹고 싶은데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맥주로.
아, 진짜 맛있다. 와. 와, 살 것 같아요. 꼴깍. 빨리 먹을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거 컵라면이 땡겼는데, 아, 그거 먹으면 좀 헤비할 것 같아서 과자로 진짜 과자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아, 웬만하면 잘 안 먹는데 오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짠. 여러분, 저는 급하게 맥주 한 캔을 다 먹었고요. <laughs> 지금 3시 14분이고요. 꼬깔콘은 남았고요. <laughs> 전 다시 버스로 갑니다. 저 이제 집에 갈 거예요. <laughs> 맥주를 한 캔 더 먹고 싶은데 너무 아쉽네요. <laughs> 지금 발바닥에 불이 날 것 같고요. 아까 전에 여기 왔었는데 잘 있거라, 나는 간다. <laughs> 여러분, 여기 그냥 계곡 물놀이 하러 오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저 위쪽으로 가면 또 깊은 데도 있고 하니까 여기 진짜 계곡 꼭 놀러 오세요. 여기 사람 진짜 많아요. 저는 이제 버스를 타고 귀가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